자, 삼십칠 번 볼게요. 삼십칠 번 주제가 어, 연골이 체중 이동에 따라서 윤활액을 흡수하고요, 방출하고 이런 방식으로, 그러니까 연골이 윤활액을 들이마셨다가 흡수했다가 밖으로 내뿜는 거지, 그지? 이런 방식으로 관절을 보호하고 원활한 움직임을 돕는다가 필자가 얘기하고 싶은 내용입니다. 아, 연골에 대한 얘기예요. 연골의 작용에 대한 얘기지. 연골이 어떻게 아, 작용하고 있는가 이거에 대한 얘기를 구체적으로 설명했습니다. 삼십칠 번 볼게요. Cartilage 연골은 아, 극도로 중요합니다. 뒤에는 건강한 아, 기능을 위해서인데 관절의 건강한 기능이죠. 특히 만약에 그 관절이 지탱한다면 bear 뜻이 견디다나 지탱하다니까 무게를 지탱한다면 특히 중요합니다. 뒤에는 너의 무릎처럼이에요. 자, 상상해봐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For a moment, 잠시 동안이죠. that 접속사예요. 자, 너가 들여다보고 있다라고. 뒤에 작동하는 것을이지 왼쪽 무릎이 작동하는 것을 들여다보고 있다라고 상상을 해봐라. 너가 걸으면서 아니면 걸을 때죠. 길을 따라서. 자, 네가 이동시킬 때 너의 무게를 전환하고 이동시키는 겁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무게를 이동을 시키잖아. 그러면 압력은 네 왼쪽 무릎 위에 있는 압력은 release 되겠죠. 풀린다죠. 그죠? Release가 풀어주다, 뭐 석방하다 이런 뜻이니까. 자, cartilage는 에서 연골은 했는데 왼쪽 무릎에 있는 연골은 그리고 나서 풀린 다음에 drink in, 들이마시는 거지. 그지? 뭐냐? Synovial fluid 있는데 밑에 나와 있죠. 그죠? 윤활유입니다. 윤활액을 얘가 쭉 빨아들여. Much the same way 하면 거의 똑같은 방식으로죠. 자, 관계사 꾸며줍니다. 스폰지가 soak의 뜻은 흡수하다, 빨아들이다죠. 액체를 흡수하는 그 방식과 똑같습니다. 뒤에 when put 했는데 이때 put은 동사 아니라 피피죠. 접속사 피피니까 주어 비동사 생략됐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놓여졌을 때입니다. 즉 뭐냐? 앞에 있는 스폰지가 <clears throat> 물에 놓여졌을 때 얘가 빨아들이는 액체를 빨아들이는 그 방식, 거의 똑같은 방식으로 흡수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네가 또 다른 걸음을 걸을 때 그리고 이동시킬 때 무게를 다시 왼쪽으로 이동시킬 때 많은 액체가 squeeze에서 압착이 여긴 목적어가 없으니까 압착하다가 아니라 압착되는 거죠. 자동사예요. 뒤에 cartilage 밖으로 압착돼서 나옵니다.
빨아들였다가 쭉 눌리면서 쫙 나오는 거지, 액체가. 그지? 윤활액이. 자, 이러한 그 관절의 squeezing은, 즉, 이러한 관절의 압착은, 아, 죄송해요. joint fluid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죠? 여기까지겠죠. 그죠? 이러한 관절 윤활액의, 윤활액의 압착은, 압착은입니다. 뒤에 보시면 cartilage 안으로 아니면 밖으로죠. 자, 이게 도와주는 거야. 뭘 도와주냐면, 관절이 반응하도록 도와주는데, 어디에 반응을 하냐? Off and, 아, on and off 하면 반복적인이죠. 반복적인 압력에 반응을 하는 겁니다. 걸으면서 뒤에는 뭐니? 어, 압박 아래에서 부서지는 것 없이 걸으면서 뭐 하는 거야? 반복적인 압박, 반복적인 이런 압력, 이것에 잘 반응하도록 도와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삼십칠 번 내용이 뭐 딱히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그래서 관절이 체중 이동에 따라서 흡수하고 윤활액을 흡수했다가 방출하고 이런 식으로 관절을 보호한다는 얘기가 글의 핵심입니다. 자, 됐으면 삼십칠 번 끝났습니다.